나 이것도 돼. 아이언 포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끝났습니다.
여긴 나의 영역이다.
이누네코 유튜브. 오, 나왔어. 역병지대지.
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.
와씨, 5턴까지 개달리면 너무 맞을라나? 5턴까지 턴마다 레벨업을 못하는구나. 삼성을 4성을 찍는 거지, 4성을. 4성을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얘 팔고 할 수 있구나. 괜찮은데요, 그러면? 나 레벨업 달릴래. 일단 체력 잘 보존됐고. 야, 딜 하나도 못 줄여.
정말 뜨거운데요?
나이스! 5레벨. 하고, 아이언 포지 달고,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물방울 내고, 팔아야지 바위가 커. 승률 100%. 내 밑에 있잖아요. 14딜. 다. 만족, 만족. 바위. 파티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판매. 야, 니한테 버프 안 들어갔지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이 하수인들 중 저를 고용해 보.
오케이. 혼자 5레벨이야. 오케이. 빡딜 오케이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근데 라그가 뭐 못 잡아서 지진 않겠지? 어?
말하자마자?
그렇던데.
아, 오케이. 일단 쓰레기. 오케이, 이 정도면 싸게 받았다. 뭐야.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. 그럼 이제 황금 발견으로 가르 딱 찾고 렙업 할까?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나 하뮬. 라그? 그래, 일단 10, 16이니까 오케이. 됐어. 바위를 팔아야 되나? 그래, 맞아요. 팔고 버프 했으면 또 1원이 남아가지고 reroll도 할 수 없다고요. 1원 아꼈다. 배 2등으로 치고 올라왔죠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떴다. 이야, 파티를 팝시다. 그럼 일단 이거 아이씨, 바위도 팔아야 되네? 야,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깜짝 놀랐네. 무슨 가르가 두 개가 나와? 이러면 바위를 이제 버려야겠네? 와, 딜 봐. <laughs> 아, 지금 굴리면서 다 키우면 돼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나 왠지 이거에서 가르 나올 것 같은데? 맞죠? 일단 이거 봐. 안 나왔어. 그럼 천보를 팔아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빨리 줘.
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.
Good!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부악! 1딜씩. <laughs> 와, 정지장도 나이스. 그럼 신령 버려야겠다. 신령으로 정지장 한번 갖고 왔으면 됐지 뭐. 응? 전화 만복을 reroll해서. 오케이, 오케이. 나 이것도 돼. 아이언 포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끝났습니다.
여긴 나의 영역이다.
이거 맞아?
저도 되진 않았어요.
버프 들어갑니다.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군요.
무슨 소리예요? 압살, 압살. 죽음 100%. 그들 건방지게 새끼용을 아직도 갖고 있어. 그게 더 미안한 것 같은데. 그게 더 양심 없는 거 아닐까요? 이야, 42딜 세다. 이야. 질풍. 그래, 뭐 이제 안 볼 사이인데 뭐. 하핫. 어? 그러네. 인성질 못하게 놨네. 야, 독수리 역시 사기다. 5레벨이 너무 빨리 돼. 영상 끝났다. 롯데꾸는 나에게 힘이 된다. 요.